김광현이 올 시즌 최고 호투로 시즌 세 번째 승리를 따냈습니다. 김광현은 칠월 육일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경기의 선발 등판에서 칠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소속팀 세인트루이스의 오 대 삼 승리를 이끌었는데요. 그러면서 시즌 평균 자책점도 삼 점 칠구에서 삼 점 삼구로 낮아졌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현재 오십삼 승 삼십일 패로 메이저리그 전체 승률 일 위에 올라있는 강팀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대 선발인 가우스먼 역시 이날 경기 전까지 팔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육팔을 기록 중인 에이스였는데요. 김광현은 그런 샌프란시스코와 가우스먼에 맞서서 여든아홉 개의 공으로 칠 이닝을 틀어막는 효율적인 투구를 보여줬습니다. 반면 상대 선발인 가우스먼은 육 회까지 세인트루이스를 노히터로 묶었지만 칠 회에 이 실점을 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는데요. 경기 후 미국 현지 팬들의 반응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먼저 세인트루이스의 공식 계정은 김광현의 교체 직후 김광현의 이천이십일 시즌 평균 자책점은 이제 삼 점 삼구입니다. 라면서 김광현의 오늘 성적을 인포그래픽으로 남겼습니다. 그 밑에는 이게 우리가 보고 싶던 케이케이다. 이제 카디널스의 야구다. 좋은 아웃이었어 케이케이. 그가 드디어 정신을 차리기 시작했어. 라는 댓글들이 달렸었고요. 그게 필요했어 사랑해 케이케이. 그리고 김광현의 입단식 당시의 사진도 댓글로 달렸습니다. 지금 스코어는 오 대 이야. 김광현의 환상적인 등판이었어. 반가웠어. 그는 대단한 게임을 던졌어. Greatest of all time을 뜻하죠. 염소 이모티콘도 어김없이 댓글로 달렸습니다. 한편 다른 곳에서도 오늘 김광현의 투구에 대한 칭찬이 많았는데요. 칠 회 이전에 안타를 치지 못한 것을 제외하면 좋은 경기였고 케이케이는 카디널스 합류 후 최고의 투구를 펼쳤다. 지루한 시간 끝에 그들은 오늘 리그 최고의 팀을 이겼다. 불가사의는 멈추지 않는다. 케이케이는 사이영상급으로 돌아왔다. 카디널스에서 스무 번 등판 후 케이케이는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삼, 이닝당 출루 허용 일 점 일구를 기록 중이다. 나한테 묻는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한다. 케이케이와 웨인라이트가 우리의 둘뿐인 든든한 선발 투수들이었다. 우리는 케이케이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와 같은 댓글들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최고 승률 팀을 향한 호투다 보니까 오늘도 더 좋은 반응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지난 일 일 애리조나전에서 십 전 십일 기 끝에 무승 행진을 깬 김광현은 오늘도 승리 투수가 되면서 시즌 첫 이 연승을 달렸는데요. 부디 지금 좋은 분위기가 시즌 끝까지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쩌면 세인트루이스의 전반기 마지막 경기에서 김광현 선수가 등판을 가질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내일 스포티비 중계 예고도 하겠습니다. 내일 스포티비 나우에서는 총 세 경기가 한국어로 중계될 예정입니다. 열 시 삼십팔 분에는 최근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선수죠. 오타니의 선발 등판 경기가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